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발람은 아침에 일어나 자기 나귀에 안장을 얹고 모압 고관들을 따라서 길을 나섰다. 그러나 그가 길을 나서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크게 노하셨다. 주님의 천사가 그의 대적자가 되어서 길에 서서 가로막았다. 발람은 자기 나귀를 탄 채로 있었고 그의 두 종이 그와 함께 있었다. 나귀는 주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을 벗어나 밭으로 들어갔다. 발람은 나귀를 때려 다시 길로 들어서게 하였다. 그러자 주님의 천사가 이번에는 두 포도원 사이에 좁은 길을 막아섰다. 길 이쪽에도 담이 있고 길 저쪽에도 담이 있었다. 나귀는 주님의 천사를 보자 이쪽 벽으로 몸을 바짝 붙여 발람의 발을 벽에 긁히게 하였다. 그러자 발람이 나귀를 한 대 더 때렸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앞으로 더 나아가 오른쪽으로도 왼쪽으로도 피할 수 없는 좁은 곳에 섰다. 나귀는 주님의 천사를 보고는 발람을 태운 채로 주저앉았다. 발람은 화가 나서 지팡이로 나귀를 때렸다. 그때 주님께서 그 나귀의 입을 여시니 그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제가 주인 어른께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저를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리십니까? 발람이 나귀에게 대답하였다. 너는 나를 놀림감으로 여기느냐? 내가 칼을 가지고 있었더라면 이 자리에서 너를 죽였을 것이다. 나귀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저야말로 오늘까지 어른께서 늘 타시던 어른의 나귀가 아닙니까? 제가 언제 이처럼 버릇없이 군 적이 있었습니까? 발람이 대답하였다. 없었다. 그때 주님께서 발람의 두 눈을 열어주셨다. 그제서야 그는 주님의 천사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았다. 발람은 머리를 숙이고 엎드렸다. 주님의 천사가 그에게 물었다. 너는 왜 너의 나귀를 이렇게 세 번씩이나 때리느냐? 내가 가서는 안 될 길이기에 너를 막으려고 이렇게 왔다. 나귀는 나를 보고 나에게서 세 번이나 비켜섰다. 다행히 나귀가 비켜섰기에 망정이지 그렇지 않았더라면 내가 나귀는 살렸겠지만 너는 분명히 죽였을 것이다. 발람이 주님의 천사에게 말하였다. 제가 잘못하였습니다. 천사께서 저를 만나시려고 길에 서 계신 것을 몰랐습니다. 제가 가는 것이 잘못이면 저는 되돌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발람에게 말하였다. 저 사람들하고 같이 가거라. 그러나 너는 내가 말해 주는 것만 말하여라. 그리하여 발람은 발락이 보낸 고관들과 함께 갔다. 아멘. 드디어 발람이 다음날 아침에 모압 왕이 보낸 신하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발람이 모압 왕이 보낸 신하들과 길을 나선 것 때문에 진노하셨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고개를 갸웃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로 앞에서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모압으로 가라고 하셨기 때문이죠. 가라고 하시고선 진짜 가니까 화를 내시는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발람을 향한 진노의 이유에 대해 전통적인 해석은요, 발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만 하도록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지 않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 길을 나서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십 절과 삼십오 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발람에게 내가 말하는 것만 말하라고 하시는 것을 보면 일리 있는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의 진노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발람의 길을 막기 위해 천사를 보내셨을 때 나귀는 천사를 보았지만 모압에까지 널리 이름이 알려진 발람은 천사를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미물에 불과한 나귀는 천사를 보고 그 주인이 다치지 않도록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발람은 천사를 보지도 못하고 오히려 앞으로 가지 않는 자신의 나귀를 지팡이로 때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돈만 밝히는 발람을 하나님의 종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분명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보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그동안 자신의 나귀가 하지 않았던 행동을 할 때는 이 나귀가 갑자기 왜 이런 행동을 할까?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그는 앞으로 가지 않는 나귀에게 화를 내며 그저 지팡이로 때리기만 합니다. 왜 그럴까요? 무엇이 그를 이렇게 급하게 만든 걸까요? 그는 모압 왕이 약속한 재물에 눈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루빨리 모압에 당도하기 위해 길을 서둘렀겠죠. 모압까지 가는 데만 약 이십 일이 걸리는 먼 길입니다. 얼마나 안달이 났겠습니까? 가는 중에 이스라엘이 모압 지역을 떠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자리를 떠나기 전에 도착해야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모압 왕이 약속한 큰 돈을 받을 수 있을 테니까요. 돈에 눈이 먼 발람은 그래서 나귀가 정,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여주, 어, 보여주었음에도 주의를 기울이지 못한 겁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천사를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릎 꿇는 발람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죠. 모압으로 가서 주님께서 주시는 말만 하라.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당신의 눈에는 지금 무엇이 보입니까? 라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을 던져주는 이야기입니다. 발람의 눈에는 그가 가장 사랑하는 돈이 보이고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약속된 일확천금이 있는 모압을 향해 어떻게든 빨리 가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한낱 미물에 불과한 나귀도 보고 있는 천사를 볼 수 없었어요. 아니, 나귀가 보여준 비정상적인 행동에도 아무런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마치 영적으로 마비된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비단 발람만의 문제는 아니죠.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만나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도 예수님 똑같은 진단 내리십니다. 그들은 발람과 같은 장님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발람보다 하나님에 대하여 더 많은 것을 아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들은 이스라엘의 리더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 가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닌 사람들이었다라는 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한 예수님의 진단이 장님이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들이 왜 장님이 되었을까? 이유는 똑같습니다. 발람이 돈을 바라보고 있었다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돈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사랑하는 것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지 않으셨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눈에 보이고 있는 바로 그것이 여러분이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 여러분이 사랑하고 있기에 여러분의 눈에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땅에서의 안정적인 미래를 사랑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안정적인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에 여러분의 눈이 가 있게 될 겁니다. 그것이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재물이 될 수도 있고 권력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겠지요. 그 대신 여러분의 눈은 하나님을 볼 수 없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주변 환경의 사인에 둔감해지실 겁니다. 오히려 왜 환경이 나를 도와주지 않느냐고 발람처럼 화를 낼지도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을 무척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실 정도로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얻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을 걸어오지 않으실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과 우리에게 쓰신 성경을 통해 또는 주변 환경의 일들을 통해 그리고 사람을 통해 항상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하고 계십니다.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 그 지도를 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눈과 귀에 하나님의 음성과 지도가 들어올 공간이 없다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귀는 지금 어떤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눈은 지금 무엇을 보느라 바쁘십니까? 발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를 못 본 이유는 그의 마음이 재물을 향해 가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의 지도를 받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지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발람은 주님의 천사를 보고 무릎을 꿇고 회개했어요. 그는 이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면 돌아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나의 마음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며 나의 눈과 귀가 향한 곳이 혹시 주님이 아니라면 회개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겠노라고 주님께 말씀드리는, 그렇게 이 한날을 시작하시는 귀하고 복된 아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늘 주님을 향해 열려있는 영혼이 되기를 기도하며 주님의 성령께서 지도하시는 길을 따라 걸어 진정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를 깨우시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에 대하여 안다고 하더라도 주님의 지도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발람과 같은 사람들이죠. 다른 것에 대한 사랑이 가득하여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주님의 인도하시는 손길을 보지 못합니다. 장님과 같은 인생입니다. 주님 바라옵기는 우리가 이와 같은 인생 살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에서 안정적인 삶의 보장을 위해 이 땅에 있는 것을 사랑하지 않게 하옵시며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세상과 다른 삶을 선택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용기 있는 삶 선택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